네, 여러분 안녕하세요. 시청자 여러분 반갑습니다. 구독과 좋아요 꾹꾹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.
댓글도 남겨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. 오늘 한 컨텐츠 저희들이 아주 밀치기 확장팩 한번 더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
땅콩 버튼 게임 확장판. 왜냐면 이게 정말 재밌어요.
그리고 저희 버전이 달라졌어요.
네, 버전이 네, 저 올라갈게요.
나 빨리 하세요. 내가 지금 왕이라.
아, 안 돼. 저 소리가 작네요, 근데. 아, 감히 나를 쳐.
오!
허! 허! 으아! 으, 재밌다. 오, 재밌다. 하나씩만 챙겨줘. 난 죽어라. 뚜두. 아!
여러분, 바보 아니에요?
왜?
<laughs> 아주 자연스럽게.
띵, 띵, 띵. 이거 여기서 자주 자연스럽게 가죠. 저는 여기가 제일 좋아요. 우후, 저는 여기가 제일 좋아요. <laughs> 아까 떨어진 거 봤어.
피 많군요.
진짜? 오! 와!
이번엔 싸우자.
지금 싸우지 말자. 여러분, 이름 밝혀버릴 거예요. 이분 이름.
안 해, 안 해, 안 해.
저희가 이제 곧 이름을 밝힐 거예요.
네, 아.
밝힐까요?
네. 아니, 나중에 나중에, 구독자들이 많이 생기면요. 오.
오!
밑에 누가 있었어? 하얀색 누가.
빼꼼. 이쪽에 있으면 절대로 안 넘어진다. 이쪽에 있으면 절대로 안 넘어져. 때려봐.
이리 와, 빨리 와, 이리 와, 이리 와. 밑에 막대기들 막. 아, 그냥 계속 하는 말 봐서, 뭐 하는 건 줄 알아, 지금.
오예.
아주 자연스럽게 죽었어. 으아! 웅예.
징검다리.
아!
바보.
어차피 죽을 건데 왜.
좀비다.
맞아, 좀비. 좀비를 죽여야 됩니다.
네. Creeper, creeper.
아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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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좀비가 죽었다. 어. <laughs> 사람도 날아가 버린다.
난이도 평화로네요.
아!
로정님.
네?
난이도.
알겠어요. 잠시만요. 평화. 싸워라, 저놈과 싸워라!
아, 진짜. 앞에서 공격하니까. 잘 죽으세요. 빨리, 빨리!
거의 없네.
살려! 달려, 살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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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천천히, 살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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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살려요, 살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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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살려라, 달려라, 달려라, 으아! 아, 왔다 갔다 그래야 되겠어. 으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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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으아. 그냥 떨어져서 죽어버렸어. 높은 곳에서 떨어져. Oh my god. 아, 나 들켰다. 취소, 이렇게. 이렇게. 아! 아! 이놈이 다시 공격해버려. 똑같아. 응? 응? 안 갈래. 응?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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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!
너 왜 물표서?
다 남은 건 클래스네. 우와, <laughs> 우리 둘이 같이 죽자.
나 진짜.
아, 이 바보야, 이 바보야, 이 바보야. 아, 이 바보. 아, 이 바보야. 나도 들려.
오,
아, 너무 재밌다. 여기에서 마치도록 할까요? 오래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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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래. 뭐 하세요? 뭐 당신들 여기 와보시죠.
뭐 하시는?
이제 10분 다 됐는데 그만할 거야. 여기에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.
무소리, 무소리.
잘 죽어라.
이만
이만 뿅! 구독과 좋아요 꾹꾹 눌러주세요.
꾹꾹 눌러주세요. 다음 편에 계속 주세요. 그만 입.